미국 메이저리그가 이제 코리안 파워에 완전히 무릎을 꿇었다는 충격적인 소식, 여러분은 알고 계셨습니까? 요즘 들어 미국 전역 그 넓디넓은 구장마다 붉은 태극의 기운이 스멀스멀 번져가고 있다는 사실이 실감 나도록 들려오고 있습니다. 누가 먼저랄 것도 없이 현지 해설위원들은 마치 공항이라도 온 듯 마이크를 부여잡고 믿기 어렵다를 연발하고 관중석 여기저기선 낯선 한국어 응원이 메아리치며 웅성거림이 폭풍처럼 이는 모습이죠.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코리안 리거 하면 떠오르던 이름은 손가락으로 꼽을 만큼 한정돼 있었고 그마저도 잠깐 반짝이다 사라질 거야 라고 가볍게 예단하던 시선이 꽤 많았습니다. 그러나 시대가 달라지면 풍경도 달라진다더니 이제는 그런 편견이 무색할 정도로 여러 명의 한국계 선수들이 동시에 포효하며 그라운드를 휩쓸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요즘 가장 뜨거운 불길을 일으키고 있는 주인공이 바로 토미 현수, 에드먼 곽현수라는 한국식 이름으로도 불리는 다재다능한 괴물 선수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이 메이저리그 전체의 공기 온도를 바꾸는 장면을 상상해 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뜨거운 한여름 heat wave가 도시 전체를 덮치는 것처럼 에드먼이 타석에 서면 구장은 순간적으로 숨을 멈춥니다. 투수는 한 차례 더 로진백을 만지작거리며 손바닥에 땀을 닦아내고 포수는 글러브를 한 번 더 조여매며 신호체계를 점검하죠. 관중들은 휴대폰을 들어올려 녹화 버튼을 누르고 중계 카메라는 최대 배율로 초점을 맞춥니다. 오늘도 뭔가 터질 것 같아 하는 기대 섞인 탄성이 스탠드 사이사이에서 퍼져나가는 찰나, 파워풀한 스윙 소리와 함께 타구가 밤하늘을 꿰뚫고 날아가는 그 순간 한인타운 코리아타운에서 달궈진 돌판 같은 열기와 함성이 응축돼 폭발하는 겁니다. 물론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한국계 선수들의 약진 소식이 하루아침에 생겨난 건 아닙니다. 이정후가 샌프란시스코에서 줄기차게 안타를 쏟아내며 교과서 타격의 화신이라는 헌사를 받자 현지 칼럼니스트들이 이제 타격 교과서는 영어가 아니라 한글로 써야 하는 게 아니냐며 농담 반 진담 반으로 기사에 적어 내려간 적도 있었죠. 게다가 텍사스 레인저스의 마운드를 지배한 코리안 fireballer 이야기에 이어 곽현수 토미 에드먼가 엘에이 다저스라는 거대한 구단의 한복판을 점령한 소식까지 얹히자 미국 언론은 아예 대놓고 한국인이 다 해먹는다 라는 다소 절규에 가까운 헤드라인을 뽑아내며 세상을 떠들썩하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토미 현수 에드먼은 도대체 어떤 선수이기에 이토록 현지 해설진과 팬들을 동시에 패닉 모드로 몰아넣고 있는 걸까요? 이야기는 꽤 먼 과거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그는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태어났지만 어린 시절 집안 곳곳에는 의도적으로 배치된 한글 책과 한식, 반찬 냄새가 늘 맴돌았습니다. 어머니는 아무리 멀리 살아도 뿌리는 잊으면 안 된다는 신념으로 매주 토요일 아침마다 손수 김치를 담갔고 현수가 막 걸음마를 뗄 무렵부터 아리랑을 자장가 삼아 불러주곤 했습니다. 그 영향이었을까요? 초등학교 시절 현수는 교실에서 내 꿈은 한국어도 유창하게 구사하는 야구선수가 되는 것이라고 발표해 친구들을 놀라게 했다고 하는데요. 이른 나이에 초롱초롱 빛나던 그런 포부가 이천이십오 년 현재의 현실로 이뤄진 셈입니다.
운동신경만 뛰어난 게 아니라 머리까지 좋다는 점 역시 그의 전설 같은 서사를 한층 빛나게 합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스탠퍼드 대학교는 천재들의 둥지라고 불릴 만큼 입학부터 졸업까지 살인적인 경쟁률과 학업 난이도로 악명이 높습니다. 그런데 토미 에드먼은 그 어려운 학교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하며 평점 삼 점 팔을 유지했으니 문자 그대로 공부짱, 운동짱 두 마리 토끼를 동시에 품에 안은 셈이죠. 당시 교수들은 매일 삼 시간 이상 팀 훈련을 소화하면서도 과제를 제시간에 제출하는 학생은 처음 봤다며 혀를 내둘렀다고 합니다. 심지어 실리콘밸리 대기업 인사 담당자들이 캠퍼스 recruiting 날마다 에드먼 혹시 졸업하면 우리 회사에 올 생각 없냐고 농담 섞인 제안을 건넸다는 일화도 전해집니다. 하지만 그는 단칼에 저는 그라운드 위에서 한국 국기가 새겨진 글러브를 끼는 꿈을 먼저 이루고 싶습니다라고 답했다고 하죠. 이런 확고한 정체성 덕분일까요? 그는 언제나 훈련 전후로 어머니가 싸준 김밥을 꺼내 먹는 걸로 유명합니다. 언뜻 스시처럼 보일 수 있는 그 한 줄 음식이지만 현수는 기자들이 피크닉 롤이냐고 물으면 손사래를 치며 이건 김밥 KIMBAP입니다. 한국 사람에겐 자부심의 맛이에요라고 정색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엘에이 다저스 구단 식당에도 현수 스페셜 김밥이라는 메뉴가 새로 생겼는데 김치볶음밥을 김과 참기름으로 말아 올린 뒤 불고기 고명을 얹은 이 메뉴가 선수단 사이에서 단숨에 인기 메뉴 일 위로 올랐습니다. 탄수화물과 단백질의 황금 밸런스라며 영양 코치들이 극찬을 아끼지 않은 덕에 이제는 비시즌에도 구단 주방장들이 레시피를 요청해 갈 정도라고 하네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그의 올 시즌 퍼포먼스를 들여다볼까요? 며칠 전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원정 삼 연전 첫 경기, 엘에이 다저스 팬들은 오타니 결장이라는 현수막을 보며 불안한 눈빛을 숨기지 못했습니다. 에이스 중에 에이스였던 오타니 쇼헤이가 출산 휴가로 빠진 공백은 상상 이상으로 컸거든요. 하지만 일 회 초 토미 현수 에드먼이 선두타자로 등장하자마자 상황은 백팔십 도 뒤집힙니다. 상대 선발 투수 제이컵 디그롬이 던진 시속 구십팔 마일 약 백오십팔 킬로미터의 묵직한 포심 패스트볼이 방망이를 스치는 순간 우중간 담장 너머로 비거리 백이십칠 미터짜리 대형 솔로 아치가 그려졌습니다. 관중석에서는 와 하고 터져나온 함성과 함께 수백 개의 스마트폰 불빛이 동시에 하늘을 가르며 흔들렸고 중계 카메라는 그 장면을 슬로 모션으로 반복 재생하며 이것이 한국인의 힘이다 를 외치듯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 한 방으로 에드먼은 시즌 칠 호 홈런을 기록, 내셔널리그 홈런 부문 공동 선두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특히 클러치 상황 결정력과 장타율 급등이 수치로도 입증되면서 현지 언론은 평균 장타율 사 할 초반에 머물던 선수가 올해 육 할을 돌파할 기세다. 마치 성장판이 다시 열린 듯한 기적이라며 입을 모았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엘에이 다저스는 전통적으로 스타 플레이어를 화려하게 빛나게 해주는 동시에 팀 퍼포먼스를 위해 냉혹하게 움직이는 시스템으로 유명합니다.
그런데도 구단은 지난해만 해도 유틸리티 멤버 취급이던 에드먼에게 무려 오 년 칠천사백만 달러 한화 약 천오십사억 원을 베팅하며 신뢰의 도장을 꽝 찍어줬습니다. 당시 현지 칼럼들은 이 금액은 유틸리티 치곤 과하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지금은 칠천사백만 불이 아니라 일억 불을 줬어도 남는 장사라는 말이 나오죠. 특히 에드먼의 스위치 히팅이 팀 전술의 유연성을 더해줬다는 평가가 큽니다. 좌완 투수가 나오면 우타석에, 우완이 나오면 좌타석에 서서 상대 배터리를 혼란에 빠뜨리는 그의 플레이는 한마디로 야구판의 체스 마스터라 불릴 만했습니다. 좀 더 개인적인 면모를 살펴볼까요? 에드먼은 경기 끝나면 꼭 한인타운으로 향해 순댓국이나 순두부찌개를 먹으며 하루를 마무리한다고 알려졌습니다. 기자들이 고단백 스테이크 대신 순댓국을 선택하는 이유가 뭐냐고 묻자 그는 웃으며 순댓국 국물 속에 어머니의 손맛이 담겨있고 그 뜨끈한 국물이 온몸에 퍼지는 순간 내가 누구인지 잊지 않게 해준다고 답했습니다. 덤으로 맵싸한 오이김치를 곁들이면 근육 회복 속도가 확실히 빨라진다며 과학적으로도 효과를 입증해보겠다고 농담을 던졌죠. 실제로 다저스 구단 물리치료사들은 그의 회복 속도를 데이터로 분석해보니 근육 미세 손상 지수가 평균보다 십오 퍼센트 이상 빠르게 회복되는 결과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인지 팀 동료들도 어느새 그를 따라 순댓국을 먹으며 Korean soul food는 마법이라고 치켜세운다니 문화 전파의 선봉장이 따로 없습니다. 또 한 가지 흥미로운 사실, 프로야구 선수로서 훈련 스케줄만으로도 벅찰 텐데 에드먼은 여전히 코딩을 취미생활로 즐깁니다. 원정 숙소 호텔에서 경기를 마친 뒤 새벽까지 노트북 화면에 빛을 비추며 나만의 야구 데이터 분석 프로그램을 만든다고 하더군요. 내 스윙 궤적과 발사각 데이터를 직접 수집 시각화해서 약점이 뭔지 스스로 찾을 수 있어 좋다는 게 그의 설명인데요. 구단의 analytics 팀도 깜짝 놀라 선수가 직접 우리가 만드는 보고서를 능가하는 툴을 만들다니라며 감탄했다는 후문입니다. 기술과 운동을 접목해 스스로를 끊임없이 업그레이드하는 태도의 부분에서 또 한 번 한국인의 근성이 자연스레 떠오르죠. 이제 이야기를 이천이십육 년 더블유비씨로 돌려볼까요? 한국 팬들이 목이 빠져라 기다리는 바로 그 대회 말입니다. 토미 현수 에드먼은 이미 대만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다음 더블유비씨에서도 한국 대표 유니폼을 다시 입겠다는 의지를 재확인했습니다. 일부 미국 기자들은 메이저리그 스타에게 큰 부상 위험이 따르는 국제대회 참가가 과연 이득이냐며 걱정 어린 시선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에드먼은 태극마크를 달면 심장이 두 배로 뛴다. 내 어머니와 한국 팬들을 위해서라면 어떤 위험도 감수할 만하다며 담담히 받아쳤습니다. 그 한마디에는 수십 년 동안 가슴에 품어온 뿌리의식과 효심, 그리고 한국 야구의 명예를 함께 짊어지겠다는 각오가 절절히 묻어났죠. 물론 변수가 없는 건 아닙니다. 시즌이 길다 보면 예기치 않은 부상이나 구단의 플랜 변경이 생길 수 있습니다.
다저스 입장에선 오 년 장기 계약을 체결한 핵심 자원을 쉬이 내줄 수 없는 노릇이겠죠. 그러나 에드먼은 이미 여러 차례 한국 대표팀 참가가 내 커리어의 절정이라고 못 박으며 소속팀 프런트와 꾸준히 소통해왔다고 합니다. 그의 에이전트 또한 구단과 선수는 같은 목표를 공유한다. 과도한 출전 무리만 피한다면 충분히 가능할 것이라며 긍정적인 뉘앙스를 비췄죠. 이처럼 내외부적으로 철저히 조율을 거듭하고 있어 팬들은 벌써부터 이천이십육 년 도쿄도무 혹은 아직 공개되지 않은 개최지 마운드 위에서 태극기를 두른 에드먼이 투지를 불태우는 장면을 상상하며 가슴을 띄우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향후 그는 어떤 성장 곡선을 그리게 될까요? 통산 장타율 상승, WAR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지수는 이미 커리어 하이로 치솟았습니다. 야구 연금술사라 불리는 코치진 사이에선 현수가 기계처럼 시뮬레이션 데이터를 입력하고 그 데이터를 바탕으로 훈련 루틴을 재구성한다. 자기 몸의 가능성을 한치 오차 없이 계산하는 선수는 처음 본다는 찬사가 이어집니다. 여기에 한국인의 끈기와 미국식 고효율 트레이닝이 만났으니 그 시너지야말로 일취월장이라는 표현으로는 부족할 정도죠. 그런데도 그는 늘 자신을 낮춥니다. 엘에이 다저스 클럽하우스에서 나는 항상 배우는 중이라며 루키 선수들의 질문에도 귀 기울이고 홈경기 후엔 자신을 기다리는 어린 팬들에게 사인을 해줄 때 굳이 한국어로 고마워요라고 인사합니다. 현수를 처음 본 미국 꼬마 팬이 그 인사는 무슨 뜻이냐고 묻자 그는 무릎을 굽혀 눈높이를 맞추고 너에게 고마움을 전한다는 한국말이야. 멀리서 온 언어지만 마음은 똑같아라고 설명했죠. 그날 이후 그 꼬마는 고마워요라는 단어를 또렷이 외워 경기장에 올 때마다 현수를 향해 외친다고 합니다. 스포츠가 국적과 언어를 넘어 감동을 주는 마법이라는 걸 이 작은 일화를 통해서도 새삼 깨닫게 되는 순간입니다. 한편 현수의 어머니는 언론 인터뷰에서 이런 뒷이야기를 꺼냈습니다. 어릴 때부터 아들에게 늘 강조한 건 내가 어떤 분야에 서 있든 겸손과 근본을 잃지 않는 것이었어요. 태극기를 바라보며 가슴이 두근거린다면 그 두근거림을 행동으로 증명하라고 가르쳤죠. 그래서인지 그는 경기 후 국기 게양대 아래를 지날 때마다 고개 숙여 경례 비슷한 인사를 하는 습관도 갖고 있습니다. 미국 팬들은 처음엔 그 장면을 낯설어했지만 지금은 국기를 향한 존경이라는 의미를 이해하고 오히려 감동적으로 바라본다네요. 이쯤 되니 한국인은 다 해먹는다 라는 자조 섞인 푸념이 왜 미국 야구계에서 튀어나왔는지 고개가 절로 끄덕여집니다. 단순히 성적 때문만이 아닙니다. 이정후가 선보이는 정교한 배트 컨트롤, 곽현수 토미 에드먼가 뿜어내는 전천후 야구 아이큐, 그리고 그들이 함께 전파하는 한국 문화와 인성까지 모든 요소가 복합적으로 어우러져 깊은 인상을 남기고 있거든요.
특히 현수의 플레이는 야구를 넘어선 이야기라는 말이 절로 나올 정도로 인종과 국경을 뛰어넘는 서사적 가치까지 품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상해 보십시오. 이천이십육 년 더블유비씨 개막전, 윤곽마저 또렷이 새겨진 태극기가 입장 통로에 휘날리고 그 뒤를 따라 현수와 이정후를 비롯한 대표팀 선수들이 어깨를 맞대고 등장합니다. 관중석에서는 대한민국 세 글자가 파도처럼 울려 퍼지고 세계 각국 중계진의 카메라가 일제히 초점을 맞추죠. 그 장면 한가운데에서 현수가 모자 챙을 살짝 들어 심장의 고동을 느끼며 한국 팬들에게 고개 숙여 인사하는 모습 생각만 해도 벅차오르지 않으시나요? 그리고 잊지 마셔야 합니다. 이런 다채로운 서사에는 늘 여러분 같은 팬들의 응원이 큰 힘이 된다는 사실을요. 현수 역시 인터뷰 말미마다 한국 팬들이 보내주는 댓글 하나, 메시지 하나가 경기 전 루틴보다 더 큰 에너지가 된다고 고백했으니 앞으로도 따뜻한 응원과 애정을 아낌없이 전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토미 현수 에드먼, 곽현수라는 이름으로 메이저리그와 한국 야구사의 새로운 전설을 써내려가는 주인공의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습니다. 그가 보여주는 투지와 따뜻함, 그리고 어머니의 나라에 대한 진한 사랑이 우리 모두에게 잔잔한 울림을 전해주었길 바라며 앞으로도 대한민국 야구의 영광이 세계 무대를 누비는 그날을 함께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